햇님아, 오늘은 또 어떤 부동산 이야기를 해줄 건가요?
그래, 오늘은 부산의 부동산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자.
지금은 아파트 사는 것은 아니라고 하던데요.
지금같이 횡보 하락장에도 살 사람은 사고 팔 사람은 팔고 한단다.
네.
막연하게 하락만 한다고 기다리다가 어느 순간 방향을 전환해서 상승장에 접어들면 그때는 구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최근 비트코인만 보아도 삼천만 원대에 놀던 게 십이월 되니 육천만 원대니 수많은 껄무새들이 등장한 것을 보면 느끼는 바가 없니?
맞아요. 암호화폐 단물 빠졌다고 비트코인 태초마을 간다고 할 때 그때 샀어야 했는데.
껄무새 하나 추가요.
뭐라고요?
하락장은 즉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매도인과 가격 흥정도 잘되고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는 기회란다. 우선 그럼 이천이십 년 부동산 떡상했던 거 기억나니? 그때에는 부산은 등기된 강아지집도 오르던 때가 있었단다.
정말요?
말이 그렇다는 거지 청약 당첨만 되어도 프리미엄 시작이 일억 하던 때가 있었고, 지금은 해당 단지가 분양가 언저리에서 놀고 있는 것을 보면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는 살아가면 알 수 있단다.
네.
지금은 아파트를 구입하고 싶어도 각종 규제로 인하여 사고 싶어도 살 수도 없고, 규제를 떠나서 높은 금리로 인한 영향도 무시 못하지. 금리가 내려가고 규제가 없어진다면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지.
그런 기회가 올까요?
기회는 올 거야. 그러기 앞서 미리 준비하도록 하자.
네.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서 부산 부동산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부동산에는 사이클이 있단다. 작은 사이클은 이사철과 신학기 정도가 될 것이고, 작은 사이클에는 외형적인 변화는 없고, 큰 사이클은 재개발 재건축이 있단다. 노후된 주택들이 없어지고 신축이 들어오기에 외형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이 큰 특징이지. 앞선 우리 아버지 세대로 본다면 아파트라는 새로운 주거 문화가 도입이 된 것도 큰 사이클이라 볼 수 있고, 그때 건축되었던 아파트들이 노후됨에 따라 이천 년 초반부터 제재가 진행되었고, 초기 제재에서는 공무원도 절차에 관하여 미숙하고 제재를 추진하는 조합 또한 미숙하였기에 보통 제재 시작하면 십 년 걸린다고 하였지만, 요즘은 추진업체가 있어서 행정 업무도 도와주고 공무원 또한 신속하게 처리해주기에 조합 결성에서 이 주까지 시간이 많이 줄어들어 신속한 제재가 진행되고 있단다.
그렇군요.
또한 시장의 유동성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지. 여기서 유동성은 정책으로 돈을 많이 푼 것도 있겠지만, 기존의 삼억짜리 주택이 신축 아파트로 십억이 되었을 때 추가 대출을 통한 자금이 결국 제재나 분양권 시장으로 유입되니 시장에 돈이 넘쳐나게 되고 결과적으로 돈 먹고 돈 먹기 투기판이 되었다고 볼 수 있단다. 부산의 제재를 보았다면 이번엔 신도시에 관하여 알아보자.
좋아요.
수도권에서는 신도시를 기수로 나누기에 부산에도 적용한다면 이쯤 될 거야. 먼저 일 기 신도시로 본다면 해운대 좌동과 화명동일 것이고, 이 기 신도시는 정관신도시랑 명지오션시티 정도가 될 것이고, 삼 기 신도시로는 명지국제신도시, 일광신도시, 앞으로 사 기 신도시는 에코델타시티 정도가 될 거라고 볼 수 있단다.
와, 이해했어요.
지난 상승장을 돌이켜본다면 시세를 가장 먼저 리드한 곳은 일광신도시랑 명지국제신도시였어. 일광의 경우 횡보장이 길었다가 입주장에서 떡상하였고 아무래도 해운대 생활권의 신축이라는 메리트가 한몫했고, 명지국제신도시의 경우에는 가덕신공항이라는 빅이슈로 인하여 떡상을 했지. 화명동의 경우에는 분양권은 확실하게 떡상했고 나머지 구축의 경우 상승 분위기 정도만 탔다고 볼 수 있지. 신도시를 경험해보면 잘 정리된 생활환경과 구도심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깔끔함에 앞으로 신도시에 대한 니즈는 계속해서 늘어갈 것이라 확신한단다.
맞아요. 신도시에 한 번 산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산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이번에 부산 엑스포에 떨어졌지만 북항재개발도 주목하고 있어야 해. 엑스포에 관하여는 할만하 아니지만 계속 도전하다 보면 나 죽기 전에는 하지 않겠니? 부산이 항구도시로 경제발전의 축이 되었던 부산항이 이제 부산신항으로 그 자리를 내어주면서 부산시민에게 부산항은 남은 자리에 볼거리 즐길거리 제공할 것이란다. 마치 아낌없이 주는 나무마냥. 결국 공적자금이 투입되는 곳에 먹을거리가 있다고 볼 수 있지. 뭔 말인지 알지?
네.
너무 천기누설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제거될 수 있기에 이만하는 것으로 하자. 그럼 인사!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된답니다. 뿅!